생각하게 합니다.
지하철역에서 할머니가 짐 때문에 계단 못 올라가고 있더라고. 근데 아무도 안 쳐다봐. 우리나라 인심 다 사라졌어.
인심 개없지.
그래서 내가 계단 위까지 올려다 주니까 그 할머니 겁나 고맙다고 하면서 나한테 사탕 하나를 주더라고. 진짜 겁나 뿌듯하더라.
봉사활동 정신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 왜 도와줘?
이제는 선행도 give and take가 된 시대.
마음이 썩었네.
소시오패스냐?
친구들로부터 이기적 유전자라는 손가락질을 받은 그날, 때마침 도움이 필요한 할머니를 목격하게 되는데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응? 아, 진짜 고마워, 학생.
이런 게 바로 대가 없는 선행의 뿌듯함일까요?
전 동물 좋아해서 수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럼 승진이 강아지도 좋아하겠네.
네, 엄청요.
아, 잘됐다. 승진이 강아지 좋아하면 할머니가 한 마리 줄게.
진짜로요?
그럼, 애기들이라 얼마나 귀여운데.
와, 짱 귀엽다.
짱 귀엽지? <laughs> 다 왔다.
하지만 을씨년스러운 분위기에 압도당하게 되죠.
왜 안 나왔지? 우리 딸이 강아지 데리고 내려온다니까 저기 안까지 들어가자.
아,
오싹함에 내키지 않지만 이제와 내뺄 수도 없는 노릇.
귀신 나올 것 같지? 얼마 안 있어서 여길 싹 다 허문다고 하더라고.
그럼 할머니는 어디로 가세요?
나야 뭐 죽을 날 다 됐는데.
하지만 친할머니 생각에 짠한 마음까지 드는데요.
이거 승진이 수고 많았네. 내려오나 보다.
인류의 충전에 덤으로 강아지까지.
네가 넘겨서 봐.
처음에 오싹함도 사라지고 귀여운 자태에 빠져있던 그때
어? 아유, 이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봐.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을 때에는 이미 늦어버린 듯했죠. 평범한 노인의 얼굴에 속아 넘어간 건